안녕하세요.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국어 양병철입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 학년도 수능 국어 영역에 출제된 과학 지문을 해설해 주겠습니다. 비문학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핵심어를 정확하게 찾아서 그 핵심어의 내용을 이해하는 겁니다. 이해를 해서 문제를 풀 때는 머릿속에 왜 이게 문제의 답인지 근거가 명확하게 떠올라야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 어려운 지문이라고 해서 그냥 빨리 읽고 감으로 문제를 푸는 습관이 들면 여러분들 나중에 모의고사나 수능에서는 여러분들 자기 실력을 발휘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비 수험생들은 비문학을 읽을 때 본인이 한번 읽고 문제를 푼 다음에 다 이해가 정확하게 안 됐다면 천천히 꼼꼼하게 읽고 요약을 해서 글의 구조를 보는 연습을 좀 하시고요. 그걸 통해서 문제의 정답이 왜 이게 답인지를 명확하게 머릿속에 이해하는 연습들을 하세요. 해설지를 빨리 보려고 하지 말고. 그래서 예비 수험생들이 하루에 세 지문이나 네 지문 정도를 이렇게 연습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삼월 달에 비문학에서 아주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삼, 사 등급 정도 되면 뭐 과학 지문이 어렵다 또는 경제 지문이 나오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또는 이과 학생들 중에서는 인문편을 좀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죠. 본인들이 어려워하는 지문들을 더 적극적으로 경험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그리고 경험한 지문을 머릿속에 요약을 해서 축적을 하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국어를 잘하려면 여러분들 국어적인 지식이 머릿속에 많이 축적이 돼야지 여러분들 이해력이 좋아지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과학 지문을 요약을 해주겠습니다. 자, 요약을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하고 같이 읽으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체 세포 조직과 장기가 손상되어서 더 이상 제 기능을 못하면 병신이 됐네요. 대체하기 위해서 이식을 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때 이식으로 옮겨 붙는, 붙이는 세포나 조직이나 장기를 이식편이라고 합니다. 이 중요한 단어들이 이렇게 있죠. 그죠? 그럼 이런 단어들을 찾지만 말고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이해하면서 동시에 찾고 읽어야 됩니다. 일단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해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신의 일란성 쌍둥이의 이식편을 이용할 수 없다면 다른 사람의 이식편으로 동종이식을 실시합니다. 그런데 우리 몸은 자신의 것이 아닌 물질이 체내에 유입될 경우 면역 반응을 일으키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또 하나 나왔네요. 그죠? 동종이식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병철이 장기가 이제 손상이 되면 여러분들 다른 사람의 장기를 이식한다는 게 동종이식이죠. 그죠? 유전적으로 동일하지 않은 이식편에 대해서 항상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데 이런 걸 면역성 거부 반응이라고 하죠. 그래서 면역세포가 표면에 발현되는 주조직 적합 복합체 분자의 차이에 의해서 유발되는 게 바로 면역적 거부 반응입니다. 그래서 개체마다 엠에이치씨의 차이가 있는데 서로 간의 유전적 거리가 멀수록 엠에이치씨의 차이가 커지죠. 그래서 거부 반응도 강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거부 반응을 없애기 위해서 면역 억제제를 쓰거든요.
그럼 병에 걸려요. 알았죠? 여기까지 내용인데 여기까지 읽고 나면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라고 생각됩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이해를 좀 하셔야 돼요. 이식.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단어가 이식편. 그 다음에 이식 중에서도 무슨 이식? 아, 동종이식. 근데 이 동종이식에 문제가 하나 있죠. 무슨 반응을 일어난? 거부 반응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핵심어를 찾아서 내용을 이해하면 됩니다. 그럼 이걸 이제 부드럽게 얘기하면, 정리하면 이식에 동종이식이 있는데 동종이식에는 이런 단점이 있다. 뭐 정도로 머릿속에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식에는 많은 비용이 소요될 뿐만 아니라 이식이 가능한 동종이식편이 좀 부족하죠. 사람들이 여러분 어, 장기 기부를 안 하면 여러분 당연히 동종 이식편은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체하는 방법으로 개발되고 있는 것이 바로 전자기기 인공장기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얘가, 얘가 단점이 있기 때문에, 얘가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쓰는 게 전자기기 됐죠? 어, 인공장기를 이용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장기의 기능을 일시적으로 대체하는 데 사용되며 추가 전력도 공급해야 되고 정기적으로 부품도 교체해야 되는 뭐가 있다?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장기를 완전히 대체할 만큼 정교한 단계에 이르지도 못했다. 얘도 뭐가 있어요, 그럼? 얘도 단점이 있네요. 그래서 이거를 다 읽고 나면 아, 이게 지금 장기 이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그 첫 번째 방법이 동종이식이라는 건데 얘가 단점이 있으니까 전자기기 인공장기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얘도 단점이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뒤에 다음으로는 사람의 조직 및 장기와 유사한 다른 동물의 이식편을 인간에게 이식하는 이종이식이라는 게 있답니다. 그래서 장기 이식에는 여러분들 또 무슨 이식이 있다? 이 이식에는 이종이식이라는 것도 있답니다. 음. 동종이식하고 다르게 이종이식이라는 것도 있대요. 이종이식이라는 건 여러분들 밑에 읽어보면 이종이식은 동종이식보다 거부 반응이 훨씬 심합니다. 됐죠? 어, 그래서 특히 사람이 가진 자연 항체는 다른 종의 세포에서 발현되는 항원에 반응하는데 이로 인해서 이종 이식편에 대해서 초급성 거부 반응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급성 혈관성 거부 반응이 일어난다. 얘도 그러니까 뭐가 있네요. 얘도 단점이 있네요. 그러니까 결국 이식은 지금 다 나름대로 단점을 가지고 있네요. 됐죠? 이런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유전자를 제거한 형질 전환 미니돼지가 있대요. 오! 어, 형질을 전환한 미니돼지가 있대요. 그래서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미니돼지가 있어요. 미니돼지를 개발. 어. 이 미니돼지는요. 미니돼지는 장기의 크기가 사람하고 유사해요. 또 번식력이 높아서 단시간에 많은 개체를 생산하니까 장기를 많이 얻을 수 있어요. 이를 이용한 이종 이식편을 개발하기 위한 연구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뒤에 이종 이식의 또 다른 문제는요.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얘가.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얘기한 건 얘도 또 문제가 또 있다.
어, 이 거부 반응이라는 단점 말고 또 다른 문제가 있답니다. 그 문제가 뭡니까? 그랬더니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가 문제다. 이게 왜 문제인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는 생명체의 디엔에이 일부분으로 레트로바이러스로부터 유래된 것인데요. 이는 바이러스의 활성을 가지지 않으며 사람을 포함한 포유류에 존재하는 게 바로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입니다. 근데 레트로바이러스는 얘는 자신의 유전 정보를 알엔에이에 담아요. 그 다음에 역전사 효소를 갖고 있는 바이러스인데요. 특정 종류의 세포를 감염시키는 게 얘는 세포를 감염시키네요. 얘는. 얘는 그렇지 않은 겁니다. 어, 얘는 여러분 레트로바이러스부터 왔지만, 알았죠? 얘는 감염을 시키지 않아요. 근데 얘는 감염을 시킵니다. 유전 정보가 담긴 디엔에이로부터 알엔에이가 생성된 전사 과정만 일어나는 다른 생명체와 달리 레트로바이러스는 역전사가 일어나죠. 그래서 다른 생명체의 세포에 들어간 후에 역전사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알엔에이 디엔에이로 바꾸고 세포의 디엔에이에 끼어들어 감염을 시키는 게 레트로바이러스입니다. 그럼 이 문제가, 근데 지금 여기 분명히 다른 문제는 내인성 바이러스라고 했는데 여기서 얘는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됐죠? 얘가 문제인데 얘가. 근데 도대체 얘가 왜 문제냐, 이게 얘가. 알았죠? 그걸 이해하시면 돼요. 이외에는 다른 바이러스와 마찬가지로 자신이 속해 있는 생명체를 숙주로 삼아서 레트로바이러스는 결국 복제도 하고 증식하고 세포를 파괴하기도 한답니다. 됐죠? 어, 그럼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는 왜 문제일까요? 다음에 보면 나오죠. 그죠? 그래서 그런데 정자와 난자와 같은 생식세포가 레트로바이러스 감염되기도, 자, 감염되고도 살아남는 경우가 있어요. 이 생식세포가. 이런 세포로부터 유래된 자손의 모든 세포가 갖게 된 것이 얘는 모든 세포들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감염은 안 돼요. 감염은 안 돼요. 근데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는 세대가 지나면서 돌연변이가 됐고 염기서열의 변화가 일어나면서 해당 세포 안에 바이러스는 활동하지 않습니다. 얘는 바이러스가 아니에요. 그냥 세포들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디엔에이죠. 그죠? 가지고 있는. 그러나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를 떼어내어 다른 종의 세포 속에 주입하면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는 레트로바이러스로 변환합니다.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가 그냥 레트로바이러스로 변환을 한다는 겁니다. 이 세포가 그래서 그 세포를 감염시키기도 하니까 미니돼지에서 뭐 제거해야 돼요? 결국 얘에서 뭘 제거하는 게 맞다? 어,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를 제거해야 한다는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러니까 얘가 직접 감염시키는 게 아닌데 얘가 다른 종으로 들어가면, 다른 종의 세포 속으로 주입이 되면 레트로바이러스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결국 감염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결국 우리는 미니돼지에서 얘를 없애버려야 됩니다.
얘를 없애버려야 돼요. 됐죠? 그래서 그동안 대체기술과 관련된 연구성과 토대로 이상적인 이식편 개발을 위해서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예요, 지문은. 그럼 결국 이 글의 핵심 내용은 아, 이식에 대해서 얘기하는구나. 그래서 동종이식이라는 게 있는데 아우, 얘가 단점이 있어서 이걸 쓰는데 아우, 얘도 단점이 있어. 그래서 지금 이종이식을 하는데 이종이식도 단점이 있어서 미니돼지를 지금 개발했는데 얘한테 가장 큰 문제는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를 없애야 돼. 이게 다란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문을 혼자서 연습할 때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연습을 하세요, 지금. 아니 그럼 시험 볼 때는 이렇게 안 하죠? 아니죠. 혼자서 공부할 때 이렇게 하고 시험 볼 때는 이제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이걸 그릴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연습을 안 하고 그냥 문제 읽고 지문 읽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문을 읽는 아주 편협한 독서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학생들이 일 등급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일 등급이 나온다는 건 그만큼 이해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예비 수험생들은 수능까지 남은 기간에 계속 지문을 읽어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알고 있는 것을 많이 만들면서 이해력을 높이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게 높아졌을 때 이제 문제 푸는 기술들이 아, 더 아주 확실하게 적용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문 구조는 이해되죠? 이십육 번에 윗글에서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걸 한번 찾아보랍니다. 이게 이제 이해가 안 되면 이 선택지들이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사실. 이건 비교해서 푸는 거는 아, 풀 수는 있을 겁니다. 풀 수는 있는데 왜 나머지가 답이 아닌지를 정확히 알기는 어렵다는 거죠. 혼자 공부할 때는 여러분 이게 왜 답이 아닌지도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는 게 좋아요. 동종, 이종 간의 엠에이치씨 분자의 차이는 크다. 얘보다 얘가 더 크답니다. 얘보다 얘가 더 크다. 왜? 당연히 얘도 분명히 거부 반응이 있고 얘도 거부 반응이 있지만 얘가 더 거부 반응이 크다는 건 뭐가 있다는 거죠? 복합체 분자의 차이가 크다는 겁니다. 여기도 면역 거부 반응이 있지만 여기는 초급성 거부 반응이 있죠. 여기서 거부 반응이 강하다는 건 이 차이가 크다는 거예요. 면역세포의 작용으로 해서 장기이식의 거부 반응을 일으킵니다. 됐죠? 그러니까 면역세포의 작용으로 결국 거부 반응이 일어나서 면역 억제제를 쓰면 병이 걸릴 위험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종이식을 하는 것만으로도 바이러스 감염이 되죠. 무슨 바이러스? 레트로바이러스 감염이 됩니다. 됐죠? 포유동물은 과거에 어느 조상이 레트로바이러스에 의해서 감염되어서 뭘 갖게 된 겁니까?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를, 바이러스를, 어, 발음도 안 돼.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를 갖게 된 겁니다.
다 문제가 없잖아요. 근데 이런 걸 비교해서 푸는 게 아니고 이해해서 푸는 연습을 자꾸 하라는 거예요. 아, 시험 볼 때 안 되면 비교해서 풀어야죠. 하지만 혼자 공부할 때는 여러분들 최대한 이해를 해서 문제의 답을 찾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밑에 레트로바이러스는 숙주세포의 역전사 효소를 이용한다. 이게 틀렸잖아요. 그죠? 이 레트로바이러스는 여러분 역전사 효소를 스스로 가지고 있습니다. 숙주세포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럼 답은 여러분들 오 번이 답이다. 이렇게 이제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여러분들 아마 수험생들이 문제 풀 때 나머지 선택지가 좀 이해가 안 돼도 그냥 비교해서 답은 찾았을 겁니다. 근데 예비 수험생들은 이런 문제풀이를 좋아하면 안 됩니다. 알았죠? 이게 답이더라도 이게 왜 정답이 아닌지를 반드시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A가 갖춰야 될 이상적인 이식편은 뭐겠어요? 이상적인 이식편은 지금 이 글에서 얘기한 단점들이 다 없어져야 됩니다. 면역 거부 반응도 없어져야 되고, 알았죠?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를 제거하는 일도 없어져야 되고, 됐죠? 어, 비용도 좀 적게 들어야 되고, 이게 바로 이상적인 이식편입니다. 그래서 이식편 비용을 낮추는 건 좋아요. 근데 정기 교체가 용해 교체 안 해야죠, 그죠? 아니, 정기적으로 계속 교체하는 건 단점입니다. 장기 이식에. 그러니까 얘가 이상적이라고 말하는 건 잘못된 겁니다. 일 번입니다. 이식편은 대체를 하려는 장기와 크기가 유사해야 됩니다. 그다음 이식편과 수혜자 사이의 유전적 거리가 극복이 돼야지 면역 거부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식편 짧은 시간에 대량으로 생산해 미니돼지처럼. 그래야지 여러분 이식이 편하죠. 그죠? 비용도 좀 낮출 수 있고. 이식편 체내에서 거부 반응 일어나면 안 돼요. 됐죠? 요게 바로 단점을 보완한 이상적인 이식편입니다. 답이 그래서 일 번이 답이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돼요. 그 다음 이십팔 번 문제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줄기세포인데요. 최근 줄기세포 연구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어요. 줄기세포는 인체의 모든 세포나 조직으로 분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수혜자 자신의 줄기세포만을 이용하여 쓰리디 바이오 프린팅 기술로 제작한 세포 기반 인공 이식편이만, 어휴, 줄기세포를 이용한 겁니다. 자기의 줄기세포를 이용한 겁니다. 그럼 당연히 무슨 거부 반응은 일어나지 않겠어요. 면역 거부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됐죠? 그래서 밑에 일 번에 전자기기 인공장기와 달리 일단 전력 공급할 필요 없습니다. 동종 이식과 달리 이식 후 면역 억제제 사용할 필요 없습니다. 왜? 거부 반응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이해되신 거죠? 동종 이식과 달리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를 제거할 필요가 없겠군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여러분, 레트로바이러스를 제거하는 건 어디서 제거하는? 이종 이식에서 제거하는 겁니다. 미니돼지의 레트로바이러스를 제거해야 됩니다. 이 달리가 틀렸습니다. 이게 결국 동종 이식도 얘를 제거할 필요가 없고요. 알았죠? 우리 보기도 얘를 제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달리란 말이 잘못된 겁니다. 답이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는 게 맞습니다.
이해되셨죠? 밑에 이종 이식편과 달리 유전자를 조작하는, 유전자를 조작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를 제거하는 게 바로 유전자를 조작하는 과정입니다. 제거할 필요 없습니다. 줄기세포를 통해서 장기 이식편을 만드는 건 결국 유전자 조작 과정, 즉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를 제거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종 이식편과 달리 자연형체에 의한 초급성 거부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맞죠? 그 답은 여러분들 삼 번이 틀렸다. 뭐가 틀렸냐? 얘가 틀렸다. 됐죠? 결국 줄기세포를 이용하면 초급성 거부 반응은 일어나지 않는다. 이게 맞는 말이죠. 그죠? 답은 그래서 삼 번이 답이다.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은 이십구 번 문제를 혼동을 했을 겁니다. 수험생들은. 예비 수험생들도 이거 연습하면서 어, 왜 이게 정답들이 아닌지를 정확히 이해하세요. 밑에 기역은 니은과 달리, 기역이 뭐냐면 내인성 바트, 자, 어, 레트로바이러스입니다. 그래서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는 레트로바이러스와 달리 자신이 속해 있는 생명체의 모든 세포의 디엔에이에 존재합니다. 됐죠? 얘는 여러분들 다른 세포에 들어가서 감염을 시키는 거지만 얘는 이미 세포, 생명체의 모든 세포에 들어있습니다. 감염은 시키지 않습니다. 이 둘의 가장 큰 차이였습니다. 일 번이 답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나머지가 뭔, 뭔 말인지 모르겠다. 그래서 니은은 기역과 달리 자신의 유전 정보를 디엔에이에 담아요. 어떻게? 원래는 디엔에이 유전 정보는 알엔에이에 담겨 있는데 알엔에이, 역전사 효소를 가지고 알엔에이의 정보를 디엔에이로 바꿀 수 있습니다. 됐죠? 음. 그러면 여러분, 이 니은은 레트로바이러스는 자신의 유전 정보를 디엔에이에 담을 수 있다가 맞는 겁니다. 이 틀렸습니다. 없다는. 그 다음에 니은은 기역과 달리 자신이 속해 있는 생명체에 면역 반응을 일으키지 않는다. 일으키죠. 결국 여러분, 레트로바이러스는 감염을 시키고 이 레트로바이러스 때문에 면역 거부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면역 반응이 일으키지 않는다는 틀린 겁니다. 그 다음에 기역과 니은 둘 다 자신이 속해 있는 생명체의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다. 자신이 속해 있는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건 예지역이죠. 예지역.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입니다. 그 다음에 자신이 속해 있는 생명체의 세포를 감염시키는 건 얘는 아니고 얘가 감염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둘의 가장 큰 차이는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는 포유류의 생명체들은 세포 안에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건 감염을 안 시킵니다. 근데 레트로바이러스는 감염을 시키죠. 근데 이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가 다른 종으로 가게 되면 레트로바이러스로 변환돼서 감염을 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제거하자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차이는 바로 여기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차이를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아, 이게 왜 일 번이 답인지를 정확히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아마 수험생들은 이 문제의 정답을 찾는데 좀 어려움을 겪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능에 나온 과학지문 중에 그리 어려운 과학지문은 아닙니다. 그리고 글의 구조도 아주 편하게 볼 수 있는 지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예비 수험생들 중에 난 선생님 과학지문이 약합니다 라고 하면 그 과학지문을 더 많이 경험해서 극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공부는 여러분들 내 약점을 뚫고 나가는 게 중요하지 돌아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혹시 나는 비문학이 좀 약하다고 느끼는 학생들은 겨울방학 때 비문학 지문을 매일 경험하신 다음에 삼월달 모의고사를 봐서 일단 극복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계속 꾸준하게 비문학 지문을 다양하게 다양한 분야의 지문들을 좀 읽고 경험하는 게 좋다. 그리고 이해를 했으면 머릿속에 뭐 하라? 축적을 좀 하세요. 그래서 중요한 용어들의 의미 정도는 상식적으로 좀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게 좋다. 뭐 어떤 선생님들은 뭐 비문학은 배경 지식이 필요 없다고 하는데 잘못된 말입니다, 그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국어적인 지식을 많이 가진 학생이 이해력이 좋다고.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수험생, 예비 수험생들이 수능 전까지 계속 머릿속에 축적하는 연습을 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알았죠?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선생님하고는 다음 해설 시간에 만나기로 하고요. 여러분들 어, 아마 조금 있으면 기말고사가 끝날 겁니다. 예비 수험생들은 기말고사 끝나고 나서 방학 계획을 정확히 세우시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나한테 맞는 전형이 무엇인지를 반드시 파악해서 전략을 짠 다음에 어, 그리고 방학 때는 진짜 빈틈없이 공부를 실천해야 됩니다. 뭐 예비 수험생인데 아 선생님 이제 놀러 갈 기회도 없는데 마지막으로 며칠만 놀러 갈게, 이런 말들은 여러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능 때까지 그냥 꾸준하게 일관성 있게 공부하는 학생이 대학에 쉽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힘을 내서 공부하길 바라면서 어, 선생님 해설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이 강의를 듣고 아, 도움이 된 학생들은 아, 구독과 좋아요를 꼭 한번 눌러줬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하고는 다음 동영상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듣는다고 고생했습니다.